정말 올해 3월 출시를 맺게 될까요? 현재 언리얼 엔진 5로 변경하여 개발 중인 더 와일드 8 그리고 프롬나이트로 알려진 러시아 개발사 프타스틱의 오픈 월드 생존 MMO 게임 더 데이 비포의 새로운 게임 플레이 숏 클립이 12월 18일에 공개되었습니다. <laughs> 예, 저도 사실 모르고 있었는데요. 이게 아마 쇼츠로 나와가지고 제가 제대로 확인을 못한 것 같아요. 예, 정말 간만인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이 게임을 전 기대 중에 있고요. 아마 첫 공개한 지가 뭐 한 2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네요. 올해 저만의 가장 큰 기대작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. 일단 이번 숏 클립은 대충 총만 쏘는 장면만 보여주고 끝났습니다. <laughs> 예, 여기서는 정말 티저를 많이 보여주는 것 같네요. 아무튼 올해 3월 2일 발매라고 예정해두긴 했지만 엔진도 변경했고 이 때문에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린 것 같은데요. 올해 안으로 다양한 정보를 공개해줄 것 같기도 합니다. 특히 이번 CES 2023에서 엔비디아의 지포스 비욘드 행사 중 뭐 새로운 정보를 공개할 것 같고요. 아마 레이 트레이싱 관련해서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주 짤막하게 말이죠. 저번에도 그랬거든요. 한국 시각으로 1월 4일 새벽 1시부터 진행되고 더 데이 비포 공식 채널에서도 메이킹과 관련된 영상이 예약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1월 4일 새벽 3시에 나온대요. 현재 게이머들 사이에서도 마치 톰 클랜시의 더 디비전과 라오어가 막 서로 합쳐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관심이 높은 게임이기도 합니다. 그냥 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정말 올해 3월 2일에 출시한다면 말이죠. 그리고 본 타이틀은 한국어도 공식적으로 지원됨을 확인하였습니다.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게임 컬러 구독 한 방이면 끝! 눌러주실 거죠? 언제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